조선시대의 어느 따뜻한 봄날, 강태백과 길똥이는 오늘도 들길과 산길을 걸어 머구골이라는 작은 마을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마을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 사람들이 여럿 모여 있었고 꽹과리 소리, 북치는 소리가 요란했죠. 자세히 다가가 보니 무섭게 생긴 여자가 날카로운 칼을 휘두르며 칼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이보시오. 지금 무얼 하는 거요?
전에 별장을 지내셨던 나리댁에 흉측한 일이 벌어져서 살풀이를 하는 중입니다요.
흉측한 일이라니?
별장 나리댁에는 도련님이 세 분 계신데 그 중에 첫째 도련님이 달포 전에 칼을 맞아 돌아가셨습니다.
강태백은 성리학을 중시하는 양반가에서 자랐는지라 굿이라는 것을 들어본 적은 있으되 그것을 눈앞에서 본 것은 오늘이 처음이었습니다.